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은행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입니다. 이건 아주 큰 겁니다. 월간역학 한 권은 구천오백 원이죠. 그걸 십이 개월 하면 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그런데요, 여기다 여러분께서 오만 육천 원만 더 더하시면 십칠만 원이 되지요. 그러면 어떤 사은품을 드리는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첫째, 저희가 국내에서 순국산 황동으로 만든 수맥탐사봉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새로이 수맥탐사봉 케이스를 만들었습니다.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고요. 네, 요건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폭은 육 센티미터입니다. 이 케이스가 만 원입니다. 보기보다는 가격이 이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육만 원, 이것만 해도 칠만 원이 되겠죠. 거기다가 제가 쓴 주역입니다. 천지신명과 사람들께 바치는 주역, 길을 묻는 이들을 위해 점괘 해석을 함께 달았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점을 칠 수가 있습니다. 삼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역시 제가 쓴 겁니다. 마의상법정에 돈, 권력, 수명 이 책 안에 다 있다. 어, 큰 책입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서 한글로 번역된 것만 쭉쭉 읽으시면 관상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시죠. 그 다음에 역시 제가 쓴 책인데요. 여기는, 어, 신국판입니다. 이 책보단 조금 적죠. 백육십 페이지인데요. 명당 찾기, 수맥 측정 핵심 비결. 그래서 여기 아주 예, 풍수와 명당, 수맥 찾고 차단하는 것에 핵심적인 내용을 실었습니다. 전체 안에도 올 칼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 어, 지난 후 삼 개월을 또 드립니다. 어, 저희 월간역학은 뉴스를 다루는 잡지가 아니죠. 지식을 다루는 잡지입니다. 계속 내용이 이어지죠. 그래서 구천오백 원씩 최근 삼 개월 지난 후를 드리면 이만 팔천오백 원이 됩니다. 그러면 사은품이 이렇게 됩니다. 수맥탐사봉 육만 원, 그 케이스 만 원, 주역 삼만 팔천 원, 마의상법정에 삼만 팔천 원, 명당 찾기 수맥 측정 핵심 비결 이만 원, 그리고 지난 후 삼 개월 이만 팔천오백 원. 이러면 사은품 합계가 십구만 사천오백 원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지금 십칠만 원만 입금해 주시면 저희가 이 십구만 사천오백 원어치 사은품을 즉시 택배로 보내드리고 앞으로 일 년간 월간 역학을 계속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나은행 저희 전화번호하고 같습니다. 공이 이이육사 공이오팔 일공공사 한국역학협회로 십칠만 원 입금하시고 공이 이이육사 공이오팔로 주소 성함 불러주시면 사은품을 즉시 택배로 보내드리고 월간 역학을 앞으로 일 년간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